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프리파라 뽑기 기계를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일단 여기에는 프리파라 뽑기라고 써 있고요. 동전 넣는 곳은 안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우정, 여기로 레버는, 그리고 뚜껑을 일부러 안 덮었어요. 요거를 충전하는데 되게 뚜껑이 있으면 거슬리기 때문에. 요 휴지심은 우정 티켓과 해피해피 아이템 액세서리 있고, 그리고 요거는 마이 티켓이 나오는 곳이에요. 그럼 요 우정 티켓, 해피해피 아이템, 액세서리가 나오는 데를 한번 돌려볼게요. 이거는 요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요걸 잡고 요거를 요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나왔어요. 지금 뭔가가 나왔어요. 네, 나왔는데요. 잠시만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Flower blossom hair 액세서리 예요. 600, 러블리고요. 660 좋아요. 레벨은 46이에요. 초점이 안 맞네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은 마이티켓을 뽑아볼게요. 그리고 마이티켓은 그냥 박스를 잡고 돌리면 돼요. 나왔어요. 방금 나온 거 보여줬죠? 마리오네트 뮤 샤이니 네온 원피스가 나왔고요. 러블리고 1300 좋아요예요. 저는 근데 여기 대박 직전이 나왔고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 지금 제 북패드로 하고 있는데, 북패드가 거치대가 좀 안 좋아가지고, 네. 또 뽑아볼게요. 아시죠? 여기를 잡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상이 생겼는데 가끔씩 이래요. 제가 만든 게 이상이 항상 생겨가지고.
네, 나왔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컬러풀 배지 헤어 액세서리가 나왔고요. 팝이고 350 좋아요. 레벨은 15예요. 그 다음은 마이 티켓이죠. 네, 돌려볼게요. 이게 가끔씩 잘 안 나올 때도 있더라고요. 특히 우정 티켓, 해피해피 아이템 액세서리가 나오는 것은 마리오네트 뮤 샤이니 네온 슈즈고요. 요것도 대박 직전입니다. 요렇게 러블리고 900 좋아요예요. 요렇게 나왔고요. 저는 오늘 여기 있는 걸 다 뽑아볼 텐데 여기 있는 걸 다 뽑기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지금 소개해드린 것들만 소개해드리고 나중에 <clears throat> 그냥 나중에 한 번에 소개해드릴게요. 안경 초코고요. 이건 해피해피 아이템이죠? 레벨 22예요. 레벨은 20이고요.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를 보면은 데뷔인지 연습생인지 메이저인지 톱인지 그런 걸 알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나왔고 마이티켓을 또 뽑아볼게요. 마이티켓이 원래 잘 안 나오는데 오늘은 되게 잘 나오네요. 그리고 우정 티켓, 해피해피 아이템, 액세서리도 잘 안 나오는데 영상 찍느라 그런지 더 잘 나와요. 하트풀 MM 샤이니 네온 원피스고요. 정식 아이돌이에요. 러블리고요. 1300 좋아요예요. 이젠 그냥 안 소개시켜드리고 그냥 뽑고 소개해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요거를 돌리고 있습니다. 네, 나왔어요. 프리파라 쪽집게 도사냥 레벨은 42예요. 해피해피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요건 데뷔 때 나온 거예요. 정식 데뷔 때 나온 거고요.
요번 것만 소개해드리고 다음 것부터는 안 소개해드릴게요. 계속 안 소개해드린다고 하는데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네요. 근데 지금 나중에 소개해드릴 바에는 지금 소개해드리는 게 낫겠네요. 하트풀 MM 샤이니 네온 슈즈고요. 이게 정식 아이돌 때였군요. 네. 러블리고 850 좋아요예요. 그냥 뽑은 거는 그냥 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무장 티켓 해피해피 아이템 요걸 뽑고 있습니다. 위에 거요. 네, 나왔습니다. 요거는 제가 프리파라 서머 페스티벌에서 받은 건데요. 그림 하트 레이스 소피 블랙 헤어 액세서리고요. 쿨이고 450 좋아요. 레벨은 25예요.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또 마이 티켓을 뽑아볼게요. 가끔씩 요거 맞는 거 위에 거가 안 되긴 하는데 내부 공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소개는 나중에 시켜드린다고 하는 거였는데 그래도 지금 해드릴게요. 트윙클 리본 샤이니 네온 원피스가 나왔어요. 이렇게 게다 러블리만 나오네. 또 요거를 뽑아볼게요. 네, 나왔습니다. 프레시 솔라미 팀 S, 헤어 액세서리 S예요. 네. 쿨이고 560 좋아요. 레벨은 36입니다. 네. 다음은 마이 티켓을 뽑아볼게요. 또 마이 티켓을 네, 나왔는데 실키하트 샤이니 네온 원피스가 나왔어요. 제가 15분까지밖에 못 찍어가지고 되게 빨리 찍어야 돼요. 그리고 러블리고 1350 좋아요 예요. 주목받는 아이돌이고요.
네, 이번엔 요걸 뽑아볼게요. 네, 나왔습니다. 잘 나오네. 미스터리 HT 홀릭트릭이죠. 샤이니네온 헤어 액세서리고요. 쿨이고 400 좋아요, 레벨은 20이에요. 이렇게 나왔고, 네. 그냥 요거를 한 번 더 뽑고 내부 공개를 해드릴게요. 네, 나왔습니다. 수국 부케 헤어 액세서리가 나왔고요. 러블리고 570 좋아요, 레벨은 37이에요. 이거를 그냥 요거 한 번만 더 뽑을게요. 이렇게 돌려주시면, 네, 나왔습니다. 신인 아이돌 스위캐트 샤이니네온 슈즈 러블리고요. 900 좋아요입니다. 신인 아이돌 때예요. 네, 내부 공개 이제 해드릴게요. 내부는 되게 간단하게 돼 있어요. 그냥 고무줄의 마찰력인데 <clears throat> 그냥 내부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고무줄을 이용한 거고요. 여기 위에는 우정 티켓, 해피해피 아이템, 그리고 액세서리를 놓는 거예요. 네, 근데 그런 다음에 요거를 어떻게 넣냐면 여기 요거 있죠? 여기 보시면 요렇게 그네처럼 돼 있어요. 요 그네처럼 돼 있는 데에다가 요거를 맞추고 여기다가 요렇게 세로로 놓아줍니다. 세로로 여기다가 놓아주면 이렇게 저절로 여기에 꽂히게 되고, 아이고, 그 다음에 요거를 잡고 여기서 요렇게 돌리면 고무줄의 마찰력으로 이렇게 나오는 때가 있고 나올 때가 있고 나오지 않을 때도 있긴 있는데 고무줄을 많이 감아주시면 잘 나올 거예요.
네, 지금 요렇게 고무줄에 마찰력으로 요게 올라가면서 요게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 떨어져가지고, 네, 떨어져서 여기 구멍에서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마이티켓은 어떻게 있냐면 뭐 똑같아요. 똑같이 요 마이티켓을 여기다가, 여기 보이시죠? 여기 말고 여기 밑에 또 있어요. 아이고, 여기 밑에 또 있어요. 여기 밑에다가 요 마이티켓을 여기에서 이렇게 차곡 잘 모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세로로 비스듬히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여기서 돌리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고무줄의 마찰력으로 이게 잠시만요. 네, 마찬가지로 고무줄의 마찰력으로 얘가 올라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렇게 떨어질 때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떨어질 때도 있어요. 네. 이상 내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